주민과 지역경제를 최우선하는 계약행정 구현. 우리가 계약에 대해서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예. 계약 이후에 사후에 우리 업체들 공사 관련해서는 어떻게 관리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예. 아, 사후에 특별히 관리하는 예는 없고요.
네.
이제 공사 이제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공사 기간 중에는 이제 저희하고 뭐 이제 저희는 이제 서류상 진행한 상태고요.
네. 네.
이제 이 사업 부서에서 이제 이게 업체가 정해 이제 입찰을 하든 수의계약을 하든 이제 업체가 정해지면 사업 부서하고 같이 진행을 하고 공사 완공을 하는 당, 그 업무 체계거든요.
네. 어, 본 의원의 의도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공공건물의 누수도 심하고 이런 안전사고, 뭐 이탈물 때문에 사고도 많이 나고 뭐 이 모든 원인들이 부실공사거든요.
네.
우리 감사 담당관은 공사할 때 감사를 잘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회계과에서는 어떤 역할을 해주시길 해주셨으면 좋겠냐면, 계약 이후에 문제가 발생한 사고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음 계약에 페널티는 그 기준을 정확하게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실공사로 인해 사고가 발생한 업체들, 그런 부분들은 공공기관에 입찰할 때 분명히 불이익이 가야 합니다.
예. 예.
그걸 그대로 두면, 그걸 그대로 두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자꾸 발생하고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 기준을 회계과에서 명확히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가능하겠습니까?
아직까지 생각을 안 해본 부, 부분인데 돌아가서 한번 검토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시작이죠. 예. 그 부분 좀 심도 있게 고민을 해주시고, 이 부분이 개선이 되지 않는 한 이런 안전사고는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문제의 근원이더라고요, 보니까.
예.
물론 과장님 혼자 하기는 무리일 수도 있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미래적으로, 예, 당장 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 부분에서 심도 있는 고민을 해서 또 타, 타지자체에 이런 사례가 있는지 분석을 하셔서 기초를 잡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돌아가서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